와, Zara 대박이에요. 이렇게 했는데 저 tagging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근데 바로 제가 뭐 샀는지 이렇게 딱 떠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신세계입니다.
fiveguys 가고 있습니다. 저기 숙소 근처가, 호텔 근처가 쉑쉑버거 3분 거리, 2분 거리 정도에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Five Guys를 가고 싶어서 fiveguys 가려고 합니다. Five Guys는 사실 5분 거리긴 한데요. 어쨌든
fiveguys 아닌 것처럼 혼자 덜렁 있는 것 같네요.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어려워요. 이거를 밀면 얼음이고 그냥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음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야 되는데 뭔가 이게 클릭이 안 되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vinegar랑 salt가 있어요. 우선 저는 여기 안 나와 있네. 저는 베이컨 치즈 little 버전으로 시켰고요. 그리고 작은 버전으로 감튀를 시켰는데 한 바가지 더 부어주시더라고요. 제 얼굴 한번 쓱 보고 스캔하시더니 많이 먹게 생겼나. 이거 진짜 한 바가지예요. 이게 little이라고? Little 아닌데? Big인데 big? 막 계속 먹었는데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안 없어지거든요. 왜 이렇게 많이 주신 거야? 사람들 다 이 사진에 카네기 diner를 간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diner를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려는 일정에 있는 diner 평점 좋은 데를 찾아서 가봤고요. 와봤고요. Hello, good morning. Yeah, one. Hello. Good. 메뉴가 엄청 많은데요. 저는 그냥 미리 봤던 대로 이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 먹고, 아니 제가 이거 챙겨왔더니 아이스 필요하냐고 해서 달라고 이렇게 주셨어요. 너무 친절하죠? 근데 어디든 이렇게 케이크를 파나 봐요. 분위기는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이런 거 옛날에 많이 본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춥다고 <laughs> 따뜻한 커피를 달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림을 달라고 그랬는데 한 바가지를 주셨어요. 아, 여기 엄청 친절하다던데 진짜 사실입니다. 여기 진짜 친절해요. 아, 나 여기 너무 추천드리고 싶다. 카네기. 와, <laughs> 진짜 한 바가지예요. 엄청 커요. 이거 지금 제 얼굴만 해요. 이거 지금 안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 각도 때문인데 진짜 커요. 와, 엄청 크고 이렇게 메이플 시럽이랑 크림 이렇게 주셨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너무 추워요. 후달달 빨리 프렌즈 보고 프렌즈용 옷 빨리 갈아입고 알로 가서 옷을 사야겠어요. 그냥 따뜻한 걸로다가. 아, 미쳤어요. 진짜 너무 춥네요.
Hello, everyone. Everyone online must be 10:30 ticket holders.
너무 추워서 어떤 카페에 들어왔고요. 이게 3불 정도 돼요. 2.99였나? 엄청 싸죠? 아, 너무 추워서 미치겠어요.
3, 2, 1.
프렌즈 Experience는 엄청 길기 때문에 빠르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막 대신 후시 녹음을 하겠습니다. 피비의 말 참 인상적이죠? 여기에서는 각 캐릭터별로 이렇게 shelf에다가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와, 피비의 인형의 집입니다. 대박. 피비의 기타와 스멜리 캣도 있습니다. 레이첼의 들러리 의상과 웨딩드레스입니다. 와, 이거는 크리스마스 아르마딜로입니다. 전 실제로 이 케이크 참 먹어보고 싶었는데요. 모니카의 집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후루룩 찍었습니다. 쿡쿡 찌르면 긁는 모션도 하더라고요. 고기 들어간 푸딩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와, 모니카 주방인 것만큼 진열과 정리정돈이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들어가서 이거 너무 찍고 싶어요.
이번에는 챈들러와 조이의 집입니다. 너무 잘 만들어 놓지 않았나요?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기억에 나네요. 피비의 작품입니다. 너무 웃기지 않나요? 가장 많은 장면이 나왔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 센트럴퍼크 카페입니다. 여길 마지막으로 전시는 끝이 나게 됩니다.
유니언 마켓입니다. 여기서 원래 마켓이 열리는데 농수산 마켓이 열리는데요. 전 그런 데는 안 가렵니다. 한국이 더 맛있지 않을까요? 농수산? 추울수록 날씨가 좋아지는 이 뉴욕이란 나라는 너무 좋네요. 말도 안 <laughs> 무슨 그 자체. 근데 진짜 따뜻하게만 갖춰 입으면, 아 진짜 따뜻해요. 알로. 미쳤다. 따뜻하게만 갖춰 입으면 끝장납니다. 최고입니다. 뉴욕 University래요. 이게? 이 건물이? 말도 안 돼. 분위기 너무 좋네요.
이게 뭐라고 멋있나요? 더 멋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뭐라고. 하지만
여기가 그리니치 빌리지래요. 어디가 빌리지지? 도대체 어디지? 전 이해가 가.
이게 저 무지개 깃발 뭐 있고 이런데 딱 이 정도? 아, 요런 이제 가게들이래요. 하하.
$2 쓸까요? 간직할까요? 네. 아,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다리가 아프지? 이제 루즈벨트 아일랜드 갈 건데요. 아, 귀찮은데요.
저한테 제가 잘못된 건가요? 아니, 나 리플레이 언니.
자, 로바로바 샀습니다. 맞나? 맛있겠죠, 뭐. 몰라? 와, 이렇게 트램이 오고 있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퀸즈버러교를 저 트램을 타고 가는 건데 지금 도착한 걸로 보니까 저는 이제 앞으로 15분을 기다려야 될 것 같은 이 예감 <laughs> 뭐죠? 아, 여기 천국의 계단 없어도 돼요. 계단이 하도 많아가지고 에스컬레이터가 없어요. 아, 7분 남았대요.
나름 바로 탔어요. 이렇게 타면 자리를 잡아야 돼요.
출발합니다. 저는 강을 바라보면서 베이글을 조질 예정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자전거 너무 타고 싶은데 이게 너무 무거워 보여요. 딱 봐도 너무 무거워 보여서 타다가 또 영국 때처럼 넘어질까봐 <laughs> 참고 있습니다. 오늘 옷 샀는데 이 옷에 뭔가 흙먼지 묻으면 너무 눈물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안 타는 걸로 하고.
와, 진짜. 아니, 브루클린 브리지도 너무 예뻤는데 킹스버러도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일단 view 먼저 보여드리면 베이글과 타라! 미쳤죠? 아, 근데 살짝 식어가지고 조금 슬픈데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건 식어도 맛있을 각 아닌가요? 아, 잠깐만. 손 떨려. 우와! 진짜 맛있는데 약간 입냄새 날 것 같은 맛이에요. 저는 지금 <laughs> 사진 비행기에서 다는 아니고 조금 편집을 하려고 지금 에어드랍으로 막 옮기는 중인데, 아, 너무 힘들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이러다가 영영 안 올리는 거 아니겠죠? 이제 제 여행 중 마지막 화장입니다. 제가 내일은 화장을 안 할 예정이라서. 아, 근데 고민이에요. 살짝 화장 안 하면 여행이 재미없거든요. 괜히 막 방을 좀 여기 안 치운 것 같지? 방을 좀 치웠고요. 지금 체크아웃 전에 좀 쉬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이글 덜렁덜렁 들고 다니면서 지하철역 가고 있습니다. 베이글 먹으러 하이라인 올라가고 있어요. 레인보우 베이글에 파 크림치즈 넣었는데요. 제대로 안 잘라졌어요. 제가 손으로 막 잡아 당겨서 잘랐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랑 이제 이런 view. 랍스터 플레이스입니다. 헐, 한국 횟집 냄새가 나요. 한국 횟집 냄새가 나요. 스시나 횟집 냄새. 여기네요. 대부분 이제 랍스터 롤 콤보 박스를 먹는다고 하거든요. 콤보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롤만 먹어보겠습니다. 아, 와, 저 순발력 진짜 미쳤어요. 제가 음식점이네요. 아, 배불러서 음식에 눈도 안 가요. 여기 김밥도 있다고 하는데 김밥만 먹는 거 아니고 보러 갈까요? 와, 대박. 김밥이에요. 참나, 이거 저 사고 싶은데요? 아이고. 헐, 뭔가 마틸다에서 나온 그런 초콜릿 느낌이에요. 먹고 싶다. 하지만 배불러요. 여기가 그렇게 한국인한테인지 모르겠는데 유명한다던 브라우니 가게예요. 헉, 완전, 완전 귀여워. Tiny bear. 너무 귀여운데요? 제가 여쭤보니까 이게 다 이제 맛이 다르대요. 그래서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여기 뒤에 이제 성분을 보시면 되고, 아, 뭐 먹나? 이 말도 안 되는 작은 브라우니를 <laughs> 한 4,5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진짜 말도 안 되네. 나 브라우니 좋아하지도 않는데.
여행 내내 알로만 찾다가 한 번도 안 들린 룰루레몬입니다. 제가 이 동네를 좋아하는 이유. 그냥 예뻐요. 이유 없음. 예뻐서 좋아. 제일 작은 버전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컵케이크도 진짜. 원래 워싱턴 스퀘어 공원에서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귀찮아서 저기 매그놀리아 근처에 있는 그냥 아무 공원에서 앉아서 먹으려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바나나 느끼해서 하나 다 못 먹는데 이게 제일 small이래요. 4.99달러인가? 그래요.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달아요. 저 당뇨병 걸릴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사람들이 생각날 맛이라고 했는데 생각날까요? <laughs> 그냥 생각은 안 날 것 같은데. 다 먹었고요. 와, 제가 이런 걸 다 먹을 줄이야. 저 처음에 액자인 줄 알았어요. 너무 귀여워요. 미친 거 아니야? 애기야, 너 거기서 뭐하니? 너무 귀여워. 미쳤는데요? 어, 귀여워. 귀여워. 아, 길이 보고 싶어요. 이렇게 밀크 따로 달라 그러면 따로 줘요. 놓치면 운명입니다. 원래는 더 싸게 갈 수 있는데 제가 부자인가 봐요. 사실 거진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즉흥적으로 전 P거든요. <laughs> 선택적 P, 선택적 J. 그래서 얼른 41불 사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호호. 생각보다 여유롭네요. 다들 30분 전에는 오라 그랬는데 9분 전에 왔거든요. 대단하죠? 다들 2층 올라가라 그러는데
On home, and today, as we see along the Hudson River side of Manhattan as a museum of air closes. And over the course of that following silence is the language of the divine hours.
And another, and the offices of city, state, and federal government. Century. The Brooklyn Bridge began the age of heroic construction in New York. And take a look at these old industrial buildings. Side.
웃기는 거 아닙니다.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더 기분이 더 좋아요. 과연 오픈이 될까요? 자, 이 엘레강스한 곳에, 아, thank you. 엘레강스한 곳에 저 진짜 완전 <laughs> 캐주얼하거든요. 머쓱머쓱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저는 생각해온 게 있어요. 이 무통이 맛있다 그래서 이거랑 이 어디지? 아, 요거랑 콜라 나왔고요. 귀여운 콜라 이거 두겠습니다. 피터루거랑은 다르게 이렇게 나오네요. 빵이 익혀서 나와요. 피터루거는 안 익혀져 있었거든요. 괜찮네요. 이게 Oh, really big.
Yeah, it is. Yeah, the regular one is bigger one, more big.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고기가 몸 프라임 어쩌고저쩌고라 해서 진짜 질 좋은 고기를 쓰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슨 mushroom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와, 진짜 맛있다. 민트 젤리 같은 건데요. 같이 먹으면 처음엔 좀 어색한데 먹다 보면 입에 새콤함이 샥 퍼지면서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냥 먹을 것 같아요, 아마도. 디저트 메뉴를 깜빡하고 안 찍었는데 원래 이렇게 그러니까 레스토랑 오면은 마지막에 디저트 먹을 거냐고 물어보잖아요. 근데 여기 별로 물어보진 않고 메뉴를 냅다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먹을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너무 배불러가지고 English breakfast를 시켰어요. 근데 이게 저는 디카페인으로 시켰는데 트와이닝스 거를 주네요. 그리고 우유랑 레몬도 줄까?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어쩜 좋아요. 다 흘렸어요. 저 이런 거 따르는 거 잘 못한단 말이에요. 너무 귀엽죠? 설탕인가 봐요. 나이 많이 먹으셨군요. 다들 아시겠지만은 두 가지 버전으로 해 먹을 수 있어요. 홍차랑 우유랑 그리고 설탕 넣어서 밀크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먹은 거거든요. 그리고 레몬이랑 홍차랑 그리고 설탕, 레몬 홍차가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를 시키고 세 가지 버전으로 먹을 수 있어요. 엄청 조금 나왔어요. 51이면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아우, 미국 이런 미친 나라 시끄러워 죽겠어요. 저는 허쉬스 가려고 하는데 가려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저는 리세스를 좋아하거든요. 리세스 먹으러 가봅시다.
와, 두근두근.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헐. 제 맘대로 이렇게 컵을 만들 수가 있나 봐요. 대박이다. 향이에요. 저 초콜릿 좋아하나 봐요. 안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아, 이거 사고 싶다. 아, 미쳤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저는 이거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더라고요. 포테이토 칩? 진짜 말도 안 되는데요. 진짜 먹기 싫은데.
쓸데없는 시도를 많이 하네요. 결국엔 리세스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길 다시 온 이유는요. 밤에 타임스퀘어 멋있네요, 상당히. 와, 진짜 멋있다, 근데. 아, 이게 뉴욕이지. 그럼, 그럼. 요 느낌.
아, 나 도대체 뭐야?
얘들.